세 개씩. 그래도 나름대로 선전했습니다. 이 정도면. 좋죠. 이거 해보셨나요 혹시? 굉장히 잘 챙겼어요. 제가 보기엔. 잘하면 깰 듯이라고 하지만 어제, 어제, <laughs> 어제 악몽이 진짜 끔찍합니다. 일단 삼 일째가 됐죠. 다 목마름. 가지 말라고요? 어딜 가지 말라는 거죠? 밖으로요? 밖으로 나가야죠. 방독면 있어서 괜찮아요. 방독면 갖고 나갔습니다. 탈수가 왔죠 다. 어! 벌써 지금 의약품을 씁니다. 아직 물밖에 안 줬어요. 탈수예요, 탈수. 굶주림이 아니라. 자, 상태 다 좋습니다. 아, 근데 의약품을 벌써 썼죠 지금. 이게 여기 내용에 비밀이 있대요. 근데 내용을 읽기가 너무 귀찮아서 막 넘겼는데 일단은 다 괜찮습니다. 방독면이 지금 나갔죠? 아, 이게 방독면이 지금 있어야 이게 물자들이 들어오는데 차라리 나가지 말 걸 그랬어요 진짜. 버티고 있으면 방독면이 쓸 수가 있는데. 자, 아직 목마름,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뭐 이 정도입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메리제인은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프고 목마르죠? 한 번은 굶겨보죠. 지진이 일어났어요. 라디오 하나밖에 없어서 다행이에요. 자, 라디오 살리고요. 자, 팔 일째 아들 돌아왔죠? 아들 돌아왔는데 방독면은 안 망가졌는데 질병에 걸렸어요. 탈수, 탈수, 탈수 배고픔, 탈수 배고픔, 탈수 배고픔. 탈수 다음이면 거의 시체로 발견됩니다. 탈수는 무조건 줘야 돼요. 먹을 거 하나, 물 두 개. 아, 별로 그닥 많아 보이진 않죠? 탈수는 다 줘야 되고, 배고픔.
팀이 고생했으니까 캔 하나 줘야죠. 자, 다음날 나가는 건 아들내미. 설치류. 요 도끼 같은 거 없으면은 먹을 게 사라집니다. 하나가. 자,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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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른 배고픔, 질병, 녹초. 다들 배고파하죠? 일단 하루를 더 버팁니다. 굶주림이 올 때까지 한번 버텨보려고요. 딸내미를 내보내고, 방독면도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배고픔, 배고픔, 탈수가 왔어요. 탈수는 꼭 물을 줘야 됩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황무지에 나가는 것이란 좋은 시기란 없지만 무능력한 아빠 엄마 <laughs> 일 안 하고, 아, 아빠 엄마가 죽으면 애들만 살아있으면 이게 또 게임이 끝나더라고요. 미지의 짐승이 으르렁대는데 이거 살충제 써도 되나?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직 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래도 목마른 굶주림 다 구, 굶주리고 있죠? 탈수가 왔어요 또 이번엔. 그래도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아, 딸내미 돌아왔죠? 돌아온 소리 났어요. 방독면 망가뜨리고 왔어요. 그런데 구급상자도 안 갖고 오고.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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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초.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합니다 지금까지. 왜 라디오 이벤트가 안 뜨지 그런데? 스프 하나, 물 두 개. 방독면은 망가졌고요. <laughs> 아빠만 먹기만 합니다 지금. 이제 나갈 때가 됐죠 그런데. 자, 아직도 마을의 오염이 심각한 수준이다. 지금 나가면은 방사능 질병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도 그럼 쉴까? 일단 준비는 해놓고 안 나가도 되잖아요. 자, 라디오에 대해서 뭐 정부가 라디오를 합니다. 뭐 준비만 해놓고 안 나가도 되는 것 같은데. 십사 일째. 엄마 아빠는 괜찮죠. 티미는 탈수 갔어요. 티미, 티미가 왠지 가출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우리 물자 많은데 한번 다 줘봅니다. 좋아, 오늘 파티야.
그래요. 한번, 한번 쉬죠. 나가면 무조건 질병인데. 이제 방사능 없어질 때가 됐는데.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배고픔, 질병. 물이요? 물, 목마름인데요, 뭐. 이게 배고픔하고 목마름하고 이게 달라가지고 물배가, 물배가 안 채워지더라고요. 자, 방사능이 심하게 오염되었다. 아직도 방사능이 심하게 오염되어 있죠? 그러면 아직 나가면 안 됩니다. 자, 라디오 이벤트가 또 뜬 것 같아요. 병에 걸리면 안 되는데. 아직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질병, 녹초, 배고픔, 탈수가 왔어요. 둘 다. 엄마 아빠 물 먹어야죠. 정부의 응급 발표 서비스를 들을 수 있었다. 핵낙진이 대부분 사라졌다. 이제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물을 주고. 황무지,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봐야 하나. 좀 화-, 아빠가 활력이 넘친다 그러죠? 아빠를 한번 내보낼까요? 냄새의 근원. 아, 이거는 확인하죠. 십칠 일째. 배고픔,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아직 상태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게. 와, 라디오를 푸셨죠? 음이 라디오 망가졌어요. 라디오 이벤트 다 끝난 건가? 일단 아빠를 내보냅니다. 순서대로 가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들, 딸, 아빠. 이 앉은, 앉은 순서예요. 배고픔, 탈수가 왔어요. 둘 다 탈수. 아빠가 나갔으니까 엄마는 물을 안 줘도 되죠. 한번 먹을 거 파티하죠. 아, 파티를 했습니다. 라디오 고쳐야 될 텐데. 십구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상태 좋아 보여요. 다 배고프죠, 얘네들. 한번 넘어가고요. 이십 일째죠. 아들 이거 빨리 치료해줘야 될 텐데. 질병, 녹조, 탈수, 탈수 왔죠? 상황이 좋지 않다. 우리 대피소로 다가오는 한 무리가 있는데 친절한 스캐빈저하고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사람들이다. 도끼로 내쫓습니다.
총소리가 났죠? 자, 어, 상태 좋아요, 엄마는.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이 정도면 뭐 그냥 내쫓기만 했죠. 뭐 하나 얻어온 거 없고. 좀 뺏었어야 되는데. 자, 이십일 일째. 씨앗! 씨앗 하나를 발견했다. 사과나무가 잘, 사과나무 언제 키워? 체리나무건. 물병 하나가 필요하다. 우리 물병 몇 개 있죠? 지금? 세 개. 좋아, 투자하자. 아빠가 들고 오겠죠? 아빠 왔어요. 어, 물! 물 엄청 많아요. 배고픔 녹초. 아, 아들 나갔어요, 아들. 우리 아들 나갔어요. <laughs> 망했네. 티미는 매우 아프고 상황을 개선할 방법은 없습니다. 티미는 이 사실을 이해했고 아마도 무책임한 부모로부터 달아나는 것이 낫다고 결정했을 겁니다. 티미는 떠났고 절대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 가슴 아픕니다. 어, 물, 물이 소금물이라는데 소금물 네 개를 갖고 왔어요. 병 걸리는 거 아니야? 일단 탈수가 온 메리제인은 물을 줍니다. 황무지의 상태를 알 수가 없다. 폴라리스는 괜찮다고 하지만 잘 모르겠다. 나갈 사람은 엄마밖에 없죠. 라디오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들릴 수가 없어요. 라디오 빨리 고쳐야 되는데. 이십삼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목마름, 굶주림. 굶주림이 왔죠. 어, 녹초가 왔어요. 갑자기. 아, 이거 또 힘들어지는 그런 각인데. 녹초 왔습니다. 갑자기 왜 녹초가 오고 그래. 멀쩡히 있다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갈 사람이 없어요 지금. 자, 이십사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배고픔, 녹초, 배고픔. 배고픔만 있죠. 물은 엄청 많은데. 좋아요. 한번 줘봅니다. 밖이 소름 끼치게 조용하다. 아마 안전할지도 모른다. 나가기 전에 모를 일이지. 나갈 사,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죠. 그런데 누구 하나 회복되면 좋은데 이 녹초가 되면은 회복이 상당히 안 되더라고요. 녹초 배고픔. 그냥 넘어가죠. 밖으로 나갈 사람도 없고. 자, 이십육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탈수 갔어요. 탈수, 목마름. 우리 물은 많으니까 물을 다 주죠. 우린 물 부자니까요.
의약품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가진 거라곤 거친 현실뿐이다. 조치를 취해야 한다. 살충제가 저기 있는데 살충제를 써서 약품을 지금 만드는 게 이게 좋은 생각일까? 일단은 만들어 봅니다. 질병 무서우니까요. 질병 걸리면은 막 옮기도 하는 것 같아요. 녹초, 배고픔, 녹초. 녹초에 피로까지 왔습니다, 지금. 아, 먹을 거를 자꾸 소비하고 있죠? 우리 밖으로 나가지 못하니까 이벤트가 안 뜨는 건가? 피로는 없고, 녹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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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픔. 아, 이렇게 배만 고파. 이렇게 물은, 목은 안 마르대? 자, 촉수. 촉수래요. 아, 이거 <laughs> 식물, 식물에 이빨이 있답니다. 도끼로 잘라줘야겠어요. 망했는데? 어, 식량이 늘었죠, 지금? 식량을 도끼로 빼, <laughs> 빼가지고 지금 식품을 찾았어요. 불면증 걸린 듯님 반갑습니다. 지금 이십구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아들내미는 가출을 했고요. 녹초, 목마름, 녹초, 목마름. 우리 물 많으니까 물 주죠. 이 녹초에서 언제, 언제 돌아올라나? 자, 삼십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둘 다 배고프다 그러죠? 녹초의 피로 거짓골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피로가 풀렸다 그러는데? 어, 이, 이렇게 배고프면 아빠만 빼고. 황무지는 메리제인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밖이 소름, 소름 끼치게 조용하다. 그럼 한번 나가보죠. 쓰레기통, 초록색 바퀴벌레 책으로 때려잡아야죠. 지금 근데 메리제인이 상태가 그닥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녹초는 풀렸어요. 자, 딸내미 내보냅니다. 자, 딸은 나갔고요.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어, 녹초가 풀렸어요. 엄마가 목마르다니까 물을 줘야죠. 배고픔이 누구였죠 지금? 아빠? 자, 삼십삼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피로만 남았어요. 엄마가.
자, 잠시 쉬어야죠. 체스라도 두면서. 이거 안 하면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삼십사 일째. 우리 집 나간 딸내미가 잘 돌아와야 할 텐데 아직 딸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삼십사 일째 생존을 하고 있죠. 지금 쓸데없이 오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벤트가 하나도 안 뜨고 있어요. 목마름, 피로, 목마름. 물 주죠. 책. 할로윈 마스크로 쓸 수 없으니 지금 방독면 고치는데 지금 책을 씁니다. 이 책이 진짜 중요해요. 책 가지고 있으면은 뭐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배고픔, 피로가 왔죠? 근데 문제는 딸내미가 아직 안 돌아오고 있죠. 방독면 일단 고쳤고 딸내미 얘기 없, 없는 거 보니까 아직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배고픔 주죠. 다음, 다음에 나갈 순서니까요. 초록색 바퀴벌레. 피로만 있죠. 둘 다 피로만 있어요. 녹초가 다 풀렸습니다. 근데 딸내미가 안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아직 얘기는 없습니다. 출입구에서 계속해서 떠드는 소리에 누군가는 매우 심각해졌다. 문을 열어볼까? 한번 열어보죠. 아, 딸내미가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다. 뭔가 음, 음식이 좀 생긴 것 같은데? 하, 딸내미 이런 얘기 나오면 안 오죠? 지금 통조림 스프를 두 개를 줬어요. 방독면이요? 방독면 아까 책으로 고쳤어요. 지금 요, 요 뭐지? 캔. 캔이 지금 두 개 생겼습니다. 지금 그런데 딸내미가 안 돌아왔어요. 자, 이번에는 엄마 차례죠. 탄약을 제공하고 싶다고 주장하는 남자. 탄약이 없죠. 저거 체스, 체스를 주면 체스 들고 튀더라고요, 맨날. 자, 피로, 탈수와 피로. 엄마 차례인데. 아빠를 내보내죠. 아빠를 내보냅니다. 아, 그런데 내보낼 때 그걸 못 봤네. 상황을. 자, 엄마만 남았어요. 딸내미도, 딸내미도 가출했고, 아들내미도 가출했고.
사십일 일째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소신 라디오. 뭔가 이벤트가 떠야 되는 것 같은데 이벤트가 하나도 안 뜨고 있어요. 그냥 오래, 오래 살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아빠가 뭔가를 잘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목마름, 배고픔. 어, 타추죠? 초록색 바퀴벌레. 자, 피로만 남았습니다. 사십삼 일째인데 피로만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요. 테드도 죽었어요 지금. 이거 엄마 혼자 남았는데 엄마 혼자 나가버리면 게임 끝납니다. 아직까지는 살만하니까요. 우리 아무것도 없죠? 끝났어요. <laughs> 아, 어렵다. 그 와중에 또 미쳤죠? 사십오 일간을 버텼다. 또 못 깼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이 게임이. 쉬움으로 했는데도 이렇게 어려우니. 아.